자, 봐. 저기 써 있었던 거를 외워야 그 다음에 문제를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런데 이제부터 야, 이걸 외웠어. 근데 실제 시험에 갔다고 생각해봐. 이걸 외웠다고 해도 다시 얘를 이 형태로 또 다시 만들어주고 얘도 만들어주고 얘도 만들어주고 얘도 만들어주고 언제 그렇게 문제를 푸니? 이게 수능에 나올 확률은 백 퍼센트인데 수능에 꼭 나와. 언제나. 내신에도 꼭 나오고. 자, 그러면 그렇게 풀 시간이 없지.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이제부터 일반화 할 거야. 알겠지? 따라서 저건 한 번도 쓴 경우가 없어, 나는. 알았지? 따라서 우리는 이제 저건 다 잊어도 돼. 알겠지? 잊어도 돼. 우리는 이렇게 풀지 않을 거거든. 지금까지 해준 게 정석이야. 알았지? 이게 정석이야. 자, 이제부터 우리 이렇게 풀 거야. 영분의 영꼴에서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가게 되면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는지를 통으로 하나씩 하나씩 써서 다 해줄게. 잘 봐. 야, 여기 잘 봐. 해볼게. 자, 우선 첫 번째. 자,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x분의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x를 해보자. 알았지? 자, 얘는 얘는 이렇게 쓰면 되겠지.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요거 이의 에프엑스의 에프엑스 이렇게 쓰면 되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쓰고, 그 다음 얘는 다시 여기에 x분의 에프엑스 이렇게 써서 요만큼의 값이 몇이야? 요만큼의 값이 일이지. 그치? 그래서 얘의 값은 뭐랑 같아? 일 곱하기 x분의 에프엑스니까 x분의 에프엑스랑 똑같지? 맞아? 자, 이제 다시 그러면 얘가 얘랑 똑같다고 생각해도 되겠네. 얘가 얘랑 똑같다고 생각해도 되겠네. 얘가 얘랑 똑같다고 생각해도 된다는 뜻은 이렇게 약분을 하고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은 요만큼 통으로 날려서 에프엑스라고 써도 무방하다 라고 볼 수 있어. 됐어? 증명해 준 거야. 됐지? 답이야. 자, 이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푸는 첫 번째 걸 배운 거야. 알겠지? 자, 해보자. 봐. 그러면 자, 자, 봐. 봐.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을 뭐라고 보아도 무방하다? 얘는 이만큼을 통으로 날려서 에프엑스라고 보아도 무방하다. 맞아? 따라서 이거 봐.
이거 뭐처럼 보여? 이만큼 통으로 날려준 것처럼 보이지? 그러면 이 엑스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만 남았지? 그럼 아래 위에 x로 나눠주면 뭐가 돼? 이분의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됐어? 무슨 말인지? 겁나 쉽지? 그치? 자, 다음 이야기. 두 번째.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x분의 같은 이유로 a의 fx 마이너스 일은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A의 fx 마이너스 일에 fx x분의 fx, 이만큼을 뭐라고 불러? ln a라고 부르지. 즉 따라서 얘는 x분의 fx ln a가 되겠네. 맞지? 그러니까 얘 자체가 뭐랑 같아? x분의 fx ln a가 돼서 얘네 둘의 값이 똑같으니까 얘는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생겼을 땐 지수 a 마이너스 일을 통으로 날려주고 그다음 뭐라고 쓴다? fx 쓰고 뒤에 ln a만 붙인다. 뭐랑 똑같아? 미분이랑 똑같지? 그치? 미분이랑 느낌이 아예 똑같지? 자, 그러면 뒤에 ln a만 붙이면 돼. 자, 그러면 저기 앞에 있었던 첫 번째 문제에서는 ln a가 왜 안 붙었어? 붙은 거야 이거 사실. 알았지? fx ln 이가 일이 된 거야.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얘 또한 자, 이거는 a의 fx 마이너스 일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요만큼 통으로 날려주고 뭐라고? fx 그리고 ln a만 붙여주면 된다. 알겠지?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통으로 날려주고 fx ln 이, ln 이가 몇이야? 일이지. 그래서 날라간 거야. 알았지? 얘는 ln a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야. 자, 질문 해볼게. 자, 얘는 뭐처럼 보여 그럼? 얘는 이만큼 통으로 날리지? 그치? 그러니까 뭐가 돼? 마이너스 삼 엑스 그리고 ln 오 분의 이 엑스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삼 ln 오가 되는 거야. 됐지? 자, 또 해볼게. 이거 봐. 얘는 이렇게 되면 돼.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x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오의 x 마이너스 일. 그러면 이렇게 통을 날려서 뭐가 돼? x가 되겠지. 맞지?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통을 날려서 뭐가 돼? x ln 오. 뭐 아래 위에 xx 나눠주면 일 마이너스 ln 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쉬워? 쉽지. 이건 그냥 외워야 돼. 이거보다 더 쉽게 못 풀어. 알았어? 그러니까 아까 걸 외우는 게 아니라 이걸 외우는 거야, 우리. 자, 그러면 그러면 다음 이야기 또 보자. 자, 그러면 이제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x분의 ln 야, ln 일이 뭐냐 근데. 자, 우성아, ln 일이 몇이니? 로그 이의 일이 몇이야? 로그의 일이 몇이냐고.
아, 영.
어, 영이지. 그럼 그냥 영이지. 그치? 자, 이건 영이야. ln 일은 영이야. 자, 어쨌든 이렇게 써있는 걸 해볼게. 알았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똑같이 갖다 써있으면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ln 일 플러스 에프엑스의 에프엑스 그대로 써주고 x분의 에프엑스. 근데 이걸 뭐라고 배웠어 우리? 일이라고 배웠지? 얘가 뭐가 돼? x분의 에프엑스랑 같으니까 이렇게 약분되겠지? 그러면 ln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뭐라고 써도 돼? 그냥 에프엑스라고 써도 돼. 이만큼이 통으로 그냥 날아가도 돼. 이해가 됐지? 그치? 어렵지 않지? 정말 간단하지? 자, 그러면 또 해보자. 이거 봐. ln 일이 몇이야? 영. ln 일이 몇이야? 영. ln 일이 몇이야? 영. 그래서 이거는 ln 일이 몇이야? 영으로 날아가고, 그리고 뭐라고 써도 무방하다? 에프엑스라고 써도 무방하다. 됐지? 간단하지? 이거 봐. 이거 날라가지? 답은 이분의 삼. 됐지? 어. 이거 봐. 그러면 또 해볼까 이거? 이거 해볼게. 이거 이렇게 삼 엑스 이렇게 오 엑스 답은 삼분의 오. 됐지? 이게 훨씬 간단하지? 증명 한 번만 하면 돼. 딱 한 번만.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어. 자, 잘 봐. 로그 a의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뭐가 되는지 또 증명해 줄게. 자, 봐. 얘는 limit x가, 아, 이것도 보자. 네. 얘 이렇게 날라가지? 그럼 삼 엑스. 그치? x분의 삼 엑스니까 이 전체가 몇이야? 삼. 그럼 얘만 배우면 되겠네. 그치? 맞지? 자, 그럼 또 얘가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에프엑스는 limit x가 영으로 다가갈 때 로그 a의 일 플러스 에프엑스에 fx 그대로 써주고 x분의 fx 써있고 이만큼을 뭐라고 불러? ln a분의 일. 그치? 그래서 얘는 x분의 fx ln a분의 일. 그치? 야, 근데 있잖아, 생각해봐. 야, 지수의 미분은 어떻게 어떻게 하니? ax승 미분하면 ax ln a. 그치? 그래서 지수의 미분과 똑같이 ln a가 붙은 거야. ln 이가 붙은 거야. 알았지? 자, 근데 로그의 미분은 어떻게 하니? fx 로그 a의 fx는 fx분의 f prime x ln a분의 일. 즉, 얘 또한 그래서 ln a분의 일이 붙었다라고 보아도 돼. 즉, 얘는 x ln a분의 fx가 돼서 얘는 이렇게 날라가고, 그리고 로그 a의 일이 몇이야? 영이지. 그치? 그러니까 얘 통을 날리면서 얘는 fx ln a분의 일 이 쓰면 돼. fx ln a분의 일. 잘 봐. 그러면 얘도 ln a분의 일을 쓴 건가? 어, 쓴 거야. 여기 이가 생길 때서 ln 이분의 일이라고 쓴 거야. 어렵지 않지? 그치? 또 해볼게. 그러면 얘는 이만큼이 몇이야? 영. 그래서 fx ln a분의 일. 됐지? 자, 해볼게. 이만큼 로그 이의 일, 영. 그래서 마이너스 이엑스 ln 이분의 일에 사엑스. <coughs> 답이야. <coughs> 알겠지? 또 해볼게. 봐. 이거 보자. 이거 ln 이 통으로 날리지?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ln 이분의 일 그리고 x. 됐지? 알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됐지? 자, 그런데 그런데 선생님, 근데요, 이게 아닐 땐요. 잘 봐라. 명확하게 구별, 구별할 거야. x가 영으로 나갈 때만 공식 써. 그 외 건 공식 쓰지 마. 그리고 limit x가 이렇게 하나의 값으로 다가갈 때가 있어. 알았지? 이때는 어떻게 풀 거냐면 이때는 그냥 로피탈 할 거야. 이게 제일 쉬워. 구별해. 알았지? 아까처럼 넘기고 치환하고 형태를 바꾸고 뭐 그럴 시간이 어딨어 우리가. 그냥 로피탈 해. 알았지? 그냥 로피탈 해. 다시 이거 봐봐. 영이지? 공식. 영이지? 공식. 영이지? 공식. 공식. 자, 봐. 얘 limit x가 영이지? 공식. 영이지? 공식. 얘는 삼이네? 얘 뭐해? 로피탈 하라고. 얘만 로피탈 하라고. 잘 봐. 로피탈 하는 거 보여줄게. limit x가 만약 삼보다 갈 때 이분의 일 ln 아이고 x 플러스 사의 x 플러스 삼 limit x가 마이너스 삼으로 나갈 때 분모 밀어주면 일이지. 그치? 자, 얘는 이분의 일 그냥 쓰고, 그리고 얘 미분해주면 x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그리고 마이너스 삼 대입해주면 일이니까 이렇게 미분해주기가 훨씬 쉽다. 이해됐지? 자, 이해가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다시 과제로 넘어가자. 자, 과제에서 과제에서 삼백사십일 번부터 볼게. 당인아, 삼 아파?
네. 네.
삼백사십일 번 어떻게 풀어?
B.
응? 삼백사십일 번.
컴퓨터.
어, 로피탈이야. 알았지? 자, 그러면 봐봐. 잘 봐. 자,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지? 니네. 자, 그러면 해보자. 이게 진짜 미분이야. 알았지? 자, 봐. 삼백사십일 번 미분. 그치? 자, 그 다음에 삼백사십이 번 읽어볼게. 삼 엑스분의 육 엑스 라고 니네 눈엔 보이지? 그치? 다른 거 없지? 그치? 삼백사십삼 번 이 엑스분의 삼 엑스 맞지? 자, 그 다음 뒤에 거. 야, 앞에 엘엔 일 통으로 날아가는 거 보여? 그치? 따라서 이의 x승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 따라 b의 값은 몇이야? 일. 나 좀 봐봐. b의 값 구하는 거 봐. 봐봐. 이의 x 이의 x승 곱하기 엘엔 일 플러스 이의 마이너스 x승. 엘엔 일 통으로 날려서 빗금 쳐서 없애버리면 이의 x랑 이의 마이너스 x밖에 안 남지. 그래서 곱하면 일. 너무 쉽지? 다른 거 할 필요 없다. 맞아, 아니야? 맞지? 자, 그러면 그러면 나머지 다 할 수 있지? 자, 삼백사십칠 번 답이 뭐야? 삼백사십칠 번. 태은아. 네, 태은아. 어, 답 삼백사십칠 번. 우성아, 삼백사십칠 번 답.
로피탈.
어, 로피탈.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우성아, 삼백사십팔 번 답.
공식.
맞아, 그렇지. 그 얘기를 질문한 거야. 이게 답이 뭔지를 질문하는 게 아니라 그게 답인 거지. 알겠지? 태훈아, 삼백오십일 번 답.
아, x가 영으로 다가가잖아. x가 영으로 다가가면? x가 영으로 다가가면 이거 봐봐. 날 봐. x가 영으로 다가가면 공식. x가 영이 아닐 때 로피탈. 자, 따라서 x가 영으로 다가가지. 그럼 뭐야? 태어나 뭐야? 공식. 알겠지? 자, 그러면 삼백오십이 번은 이제 불러볼게. 공식을 불러볼게. 다이, 다이나 삼백오십이 번. 분모가 뭐야? 뭐라 써있어?
이엑스
그렇지. 이엑스라고 써있지. 분자는 뭐라고 써있어?
삼 엑스.
그렇지. 이엑스분의 삼엑스. 답은 이분의 삼. 됐지? 맞지? 자, 태연아 삼백오십삼 번 답. 다이나 삼백오십삼 번 답.
로피탈.
어, 로피탈. 그치? x가 영이 아니면 무조건 로피탈이라고 부르면 돼. 알겠죠? 자, 그러면 그러면 얘들아 있잖아. 삼, 삼백오십사 번 봐. 읽어볼게. 알았지? 야, 분자가 로그의 곱은 로그의 합 ln 일 플러스 x 플러스 ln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ln 일 플러스 삼엑스 플러스 ln 일 플러스 사엑스가 되겠지? 맞아, 아니야? 그치? 자, 그럼 분모부터 부를게. 유솔아, 분모 불러봐. 삼백오십사 번 분모.
X.
어, x밖에 없지? 근데 분자 불러봐.
X 플러스 이엑스 삼 엑스.
x 플러스 그 다음 이엑스 플러스 삼엑스 플러스 사엑스. 잘했어. 자, 그 다음 다시 다시 질문한다. 태연아, 자기 대답해. 네 해야지. 네, 빨리.
네.
어, 삼백오십오 번 답. 야, 너 왜 자꾸 그래? 유솔아, 삼백오십오 번 답. 어, 로피탈.
로피탈이요.
태연아, 너 좀 봐봐. 잘 모르겠어? 이게 x가 영으로 다가가면 공식이고 영이 아니면 무조건 로피탈이 제일 쉬운 거야. 알겠지? 근데 x가 일로 다가가지. 그러니까 로피탈이요 라고 대답하면 돼. 알겠지? 태연아, 삼백오십팔 번 답.
다시.
어, 공식이요 라고 대답하면 돼. 자, 봐봐. 있잖아. 그 삼백오십구 번 보자. 얘들아, 이거 잘 봐. 야, 영분의 영꼴은 날 봐. 있잖아. 이런 게 있어. 영분의 영꼴은 영 곱하기 영분의 일이 돼서 영 곱하기 무한대꼴과 같아. 알겠어? 즉, 영 곱하기 무한대도 영분의 영꼴이야. 무한대 곱하기 영도 영분의 영꼴이야. 맞아? 됐지? 자, 이제 해볼게. 잘 봐. 그러면 이제 만약에 limit X가 무한대로 나갈 때 x에 a에 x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라는 게 있어. 야, 잘 봐봐. 이거 봐. 이거 니네 눈에 혹시 영분의 영처럼 보이니? 수빈아, 영분의 영처럼 보이니? 어, 영분의 영처럼 보이지? 태연아, 영분의 영처럼 보이니? 무한대 곱하기 영도 영분의 영이야. 알았지? 자, x에 무한대 넣어주면 무한대 곱하기 영이니까 영분의 영처럼 보이지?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자, 영분의 영 꼴이면 그 다음 어떻게 하라 그랬지? 공식 쓰라 했지? 자, 공식 쓰면 얘는 어떻게 돼? 통으로 날아가지? 그치? 그러면서 뭐가 돼? x분의 일 ln a만 남지? 봐, 저거 보고 따라하면 돼. 그치? 그리고 앞에 뭐가 써있어? x 써있으니까 답은 ln a야. 자, 어디 있는 문제야 이거? 삼백오십구 번. 알겠지? 자, 유형 구 번 봐. 유형 구 번. 해볼게. 우성아.
네.
아. 수빈아. 네. 수빈아.
네.
어, 답이 뭐야?
음.
어, 공식인 건 맞아. 근데 분모 분자를 같이 봐야지. 뭐 하란 얘기야 이건? 우선 공식인 건 맞아. 분모는 공식인 건 맞아. 근데 이렇게 써있어. 이건 뭐야? 자, 우성아, 이거 뭐야?
로피탈.
어, 로피탈. 이라고 대답하면 돼. 자, 근데 수빈아, 이렇게 써있어. 이렇게 하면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뭐야? 값이 주어져 있어. 그렇지. 이건 식 두 개란 뜻이야. 알겠지? 이건 식 두 개란 뜻이야. 자, 잘 봐. 해볼게. 첫 번째 식부터 볼게. 야, 분모에 뭐라고 써있지? 내 눈엔 x라고 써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너네 눈에는 너네 눈에도 x라고 써있는 것밖에 안 보이지? 봐. 공식. 우선 공식 플러스 로피탈에 대한 얘기야 이건 사실. 이거잖아. 맞아? 그치? 그럼 영분의 영 꼴. 자, x에 영 대입해주면 루트 b 마이너스 일이니까 b의 값은 일이네. 맞지? 맞지? 자, 그 다음에 자, 루트 fx 미분 답 써. fx 미분하면 뭔지, 루트 fx 미분하면 뭔지 답 써 빨리. 루트 fx 미분하면 뭐야? 썼지? 어, 세림아 불러. 루트 fx 미분하면?
F X 음, F X.
다인아, F, 루트 fx 미분하면?
자, 유연아, 루트 fx 미분하면?
루트 fx
어. 자, 우성아, fx 루트 fx 미분하면?
이분의
야, 이씨. <laughs> 그렇게 외우면 어떡해, 이씨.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이렇게 외워야지. 이거 그 니네 유도하면 안 돼, 응? 유도할 시간이 없다 이거. 그냥 그냥 외우는 거야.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요. 이렇게 외우는 거야 이거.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자, 이제 이거 봐. 다시 영분의 영 꼴이지. 분모 미분해주면 몇이야? 일. 분자 미분해주면 이 루트 에프엑스분의 f prime x 그리고 limit x의 영, 영 대입해주면 이분의 a가 이, a는 사. 자, 유형 십 번 안 해도 돼. 자, 그러면 유형 십일 번 보자. 유형 십일 번 니네가 해봐. 그냥 유형 십일 번 안 배웠지만 해봐. 그냥 빨리 해 지금. 유형 십일 번.